지나갈 때마다 버스에서 막 얘기하잖아. 백 몇 년 됐다.
아, 유진이가 진짜 저 보고 싶다 했다니까요.
진짜 믿으셨나요, 근데?
그러니까 나는 믿어서 얘기하는 건데.
저는 그냥 좀 얇은 관계라도 유지하기 위한 하나의 공감대 형성의 말 하나지 않을까.
유진이가 그런 애야?
유진이를 너무 모르시네요.
신발 왜 여기 있어? 과연 우리 성산이는 공부를 어? 저거 아니야?
어, 언제 끝나?
응.
또 끝나? 알아? 진짜?
어디?
성공정요?
공원이 또 있어.
응, 모르겠어요.
아, 저번 주 성욱이 알바했던데.
어, 벌써?
시다. 차, 차. 다 챙겼어?
뭐. 저 차도 들어오면 네, 할만.
아, 맞네. 어제 비가 왔네요.
어.
근데 이거 꽤 클 건데.
몰라, 한번 펴볼래?
꽤 커요.
어.
나 여기 다 앉았을래요, 그냥.
하나 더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좋다. 피자. 아. 빠바바빠빠.
따라라라란 따라라란.
어?
짝짝 따라따라.
오, 오.
어, 좀 부실한데요, 이거?
아, <laughs> 그러게.
베이컨 한 장밖에 안 돼요?
어, 사장님 전화 한번 해보자. <laughs> 왜 베이컨이 하나지? 잘 먹겠습니다. 먹읍시다.
아, 여보세요?
<laughs>
상원이죠.
왜 여기 있어? <laughs> 잘 가.
네, 이게 군대 가기 전에는 되게 순진하고 온화했죠.
지금은 안 순진하고 <laughs> 불순하고 공격적이다.
불순한 게 아니라 공격적인 게 아니라 좀 현실적으로 변했다.
현실적으로 변했다.
또 좀 세상을 바라보는 눈 시각이 좀 달라졌다. 견문. <laughs>
그거는 나이가 들어도 드는 거 아니에요?
또 약간 또 그게 생겼죠. 아, 이거는 좀 말하면 안 돼. 불편함?
어,
어? 이게 맞나? 싶은 이런 그 감각이 생겼죠.
어,
그 옛날에는 그런 눈, 아 그래 눈치, 눈치죠 눈치.
눈치가 생겼어. 아, 그건 그럴 수 있겠다.
그쵸 눈치.
군대 갔다 오면은.
예, 이런 게 많이 달라졌죠.
아,
또 거기서 살이 찌다 보니까 또 그런 게 또 있고 또 뭐 <clears throat> 후임을 많이 만나다 보면 사람이 변할 수도 있잖아요.
어,
아 물론 저는 안 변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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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후임들을 뭐 자주 만나다 보면 어? 왜 그럴까? 왜 저럴까? 에, 원초적인 질문을 던지다 보니까 좀 사람 자체가 생각이 많이 많아졌다 할까요?
어, 어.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사학번을 보면 쟤들 왜 저럴까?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런 게 아니라 어?
안 넘어오네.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 내가 바꿔줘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인 거죠. 아 내가 바꿔준다라는 표현은 좀 그렇고 내가 한번 어, <laughs> 알려줘야겠다.
어,
그런 느낌인 거죠.
근데 알려주실 때 맨날 이렇게 혼자 부르시잖아요. 이렇게 와서 앉아보라고 하시잖아요.
아 그럼 모두 보는 앞에서 할 수는 없잖아요.
어,
음, 1대1로 만나서 얘기하고
그래서 철한 순장님을 피하는 게 아닐까, 애들이.
괜히 맛있는 거 한번 찔러주고 같이 먹고 나누고 그 슬롯노트에도 있더라고요.
어, 어,
같이 먹고 자고 나누고 하라고.
어, 슬로노트.
네, 좀 충실하게 따르고 있죠.
알겠습니다. 근데 군대 갔다 오면 눈치가 생긴다는 거네.
그쵸. 아, 생겨야죠.
아, 우리 애들이 생겼으면 좋겠네. 7013입니다. 아, 네네. 아, 네네. 감사합니다. 빨간 날에 학교를 오게 될 줄이야. 이야. 아, 어머, 맞네요.
아니, 엄마가 엄마 생각보다 편의점이 다 왔더라고요.
다 왔어? 아예 불이 꺼졌어?
공일이죠.
게으르네.
뭐지? 여보세요.
왜 또 마음에 걸리시나요?
걸리죠. 애들이 참 배부르게 먹어야 되는데
사업을 해야 될 이유지 않을까요?
돈을 많이 벌어야죠.
네, 돈 많이 버세요. 그 단기 선교 그것도 한번 봐야 되고 연락할게.
아, 네.
어, 어.
캠모 끝나고 보시죠.
캔모 전에 보지 않을까 싶은데. 아, 갑시다. 집에 와가지고 이번 달에 어떻게 제가 해야 되는지를 이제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어요. 그래서 제가 기억을 잘 하는데 그래도 정리해 놓으면은 좀 제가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또 그때에 맞춰서 미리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제가 크게는 여름 수련회 준비랑 그 다음에 이번 여름에 발리 선교를 쭉 가는데 그거를 이제 준비했어요. 여름 수련회에서 제가 교육을 준비했기 때문에 이제 LTC 교육 순장들을 이때까지 세우고 또 어떻게 준비할 거고 수는 어떻게 짤 거며 또 그뿐만 아니라 또 지구에서 준비해야 되는 것도 제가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이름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런 것들을 좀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선교 같은 경우도 뭐 다음 주 일주일까지 기도 편지를 만든다, 이때까지 이런 걸 만든다, 규칙적인 모임을 언제 한다, 이런 거를 하고 또 언제 모임을 해서 서치를 할 건지, 그리고 제가 진큐티 기도 카드도 만들어야 돼가지고 기도 카드도 만들고 내일 큐티 강의가 있어가지고 큐티 강의 안도 만들고 수요일에는 경남대 순장 모임이 있어가지고 또 경남대 순장 모임도 준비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되게 많은데 그래도 늘 혼자서 잘 해왔기 때문에 <laughs> 또 잘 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네, 화이팅!